가람아, 너 엄마 왔다며 언제 보여줄 거야?
어? 우리 엄마 지금은 안 되고 다음에.
왜? 니네 엄마 또 어디 갔어? 너 두고 또 사라졌어?
뭐라고?
니네 엄마 너 두고 어디 잘 가잖아. 그래서 처음부터 엄마 없었던 거잖아.
그런 거 아니야. 우리 엄마 할머니가 아파서 베트남 갔어. 할머니 나으면 다시 온댔어.
치, 그럼 지금 엄마 없는 거야? 우리 입학할 때도 엄마랑 온다며. 엄마랑 같이 가방도 사고.
엄마는 학교에 못 오지만 가방은 아빠가.
태호야.
엄마! 가람아, 먼저 갈게. 니네 엄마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다.
잘 놀았어?
하람아, 뭘 그렇게 봐?